오늘은 어떤 말씀 주셨을까요? 말씀책 나와라. 짠! 자, 함께 스님하고 읽어보도록 할게요. 주께서 이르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
내 이름을 이방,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 자손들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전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라.
택한 나의 그릇이라.
사도행전 구 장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아이 궁금해, 아이 궁금해, 오늘은 어떤 말씀 들려주실까? 말씀 속으로 슝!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달라. 우리 한 번만 더 할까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달라진대요. 정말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까요? 정말 달라져요? 못 믿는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정말 달라져요?
네.
정말 달라지는지 안 달라지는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랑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 동물 친구들 나와라. 준비됐어요? 자, 하나, 둘, 셋. 동물 친구들 나와라.
꿀꿀이는 맛있는 거 너무 사랑해. 꿀꿀이는 맛있는 거 너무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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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는 욕심대장 꿀꿀이. 나는 욕심대장. 맛있는 건 다 내 거야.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빵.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탕. <laughs> 너희들도 먹고 싶지? 먹고 싶지? 먹고 싶지? 안 돼. 이건 다 내 거야. 맛있는 건 혼자 먹는 거라고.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싫어 싫어 이게 아닌데. 싫어 싫어 다 싫어. 난 싫어 싫어 대장. 기도하기 싫어 싫어. 찬양하기 싫어. 듣기 싫어 싫어. 교회 가기 싫어 싫어. 왜? 그냥 다 싫어.
걱정아 걱정아 뭐하니 걱정한다. 걱정아 걱정아 뭐하니 휴, 걱정한다. 오늘도 걱정, 내일도 걱정. 아휴, 걱정이야 걱정.
모두 호루. 친구들아, 여기 동물 친구들이 아직 예수님을 못 만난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달라질까? 정말? 자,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봐요. 자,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면, 자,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났네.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났네. 자, 이 친구들이 정말 변했을지 안 변했을지 궁금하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그러면 모두 함께 친구야 하고 외쳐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친구야.
어, 이상해.
이상해.
무슨 일이 생긴 거지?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달라진대요.
어, 이상해. 갑자기 내 소중한 간식을 막 나눠 먹고 싶어.
와,
간식은 나눠 먹어야 맛있는 거지. 얘들아, 너희들도 하나씩 먹어.
고마워.
고마워.
와.
어머, 이게 다 뭐야? 왜 이 걱정들이 나랑 있지? 아, 걱정 싫어. 쓰레기통에 다 버릴 거야. 나는 이제부터 감사대장이 될 거야.
와.
구리야, 교회 가자, 엄마랑.
어, 예. 네, 엄마. 야호, 신난다. 룰루랄라. 내가 왜 이러지? 영화 가고 싶네. 찬양도 부르고 재밌는 말씀도 들어야지. 얘들아, 얘들아, 나랑 같이 영화부 갈래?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누구든지 한번 쳐주세요. 우와! 우리 누구든지 한번 찬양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어떻게 돼요?
만나면 달라진대요.
우와, 근데 근데 아무리 봐도 이 아저씨는 안 달라질 것 같아요. 이 아저씨는요, 바로 사울이에요. 사울. 미워 미워 예수님, 싫어 싫어 예수님. 예수님을 엄청 싫어하는 아저씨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찾으려고 두 눈을 동그랗게 뜨고 다녀요. 그래서 은재 아빠, 예수님 냄새가 나는데 예수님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러면 잡아가요. 예수, 예수님 믿어 안 믿어? 안 믿어. 떨고 있고. 그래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다 잡아다가 음, 뽀뽀해 줄까? 아니, 너 예수님 믿지? 너도 예수님 믿어. 너희 다 잡아다가 감옥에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서 감옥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울 아저씨 보면 무서워서 후덜덜덜덜, 어 무서워, 도망가. 그런데 어느 날 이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고 있어요. 여행을 가는 걸까? 미워 미워 예수님, 싫어 싫어 예수님. 도대체 왜 가는 걸까 했더니 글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모두 다 잡아가려고 지금 다메섹으로 가고 있대요. 어떡해요 친구들? 가만두지 않겠어. <laughs> 기다려라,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갈 거야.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어! 어 눈부셔. 어, 이게 뭐지? 누가 오셨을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 누구세요? 나는 네가 미워하는 예수님이다. 예, 예, 예수님? 너는 왜 나를 미워하느냐? 사울은 깜짝 놀랐어요. 근데 눈을 뜨려고 하는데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온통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사울은 이렇게 앞을 보지 못하고 삼 일 동안 밥도 안 먹고 엉엉 울면서 하나님 <laughs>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하고 기도하고 있었대요. 그때 예수님이 아나니아를 찾아갔어요. 누구를 찾아갔다고요? 아나니아가 기도하고 있는데, 아나니아야, 어? 예수님 목소리네. 아나니아야, 너 사울에게 어서 가보거라. 사울이 달라졌단다. 이 말을 들은 아나니아가 뛰어 어떻게 됐을까? 어, 말도 안 돼요, 예수님. 다른 사람은 다 달라져도요, 이 사울은 절대 안 달라져요. 얼마나 얼마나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미워했는데요. 아니, 나를 만났어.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분명히 달라졌단다. 그래서 아나니아는 어떻게 했을까? 네, 네, 예수님. 그리고 누구를 찾아갔어요? 바로 사울을 찾아갔어요. 사울, 예수님이 기도해 주라고 나를 보내셨어요. 그러면서 사울에게 기도를 해주셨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캄캄했던 눈이 하나, 둘, 셋, 지호 번쩍. 근데 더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어떤 일? 정말 정말 사울 아저씨가 달라졌을까? 이 무서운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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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사울 아저씨가 달라졌어요. 사울 아저씨 눈이 사랑의 눈으로 달라졌어. 까만 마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떻게 됐어요? 달라졌어. 미워 싫어 예수님 했던 사울의 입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아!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어야 행복해요. 저 예수님 만나고 달라졌어요. 믿어주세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뭐? 거짓말하지 마! 무슨 소리야? 못 믿어! 우리 빨리 도망가. 분명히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 다 잡아가려고 온 거야. 모두 도망가자 하고 다 도망가 버렸어요. 하지만 사울은 더 힘을 내서 얘기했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저 예수님 만났거든요. 예수님 만나서 그 옛날 못된 사울이 아니에요. 저 정말이에요. 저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하고 열심히 예수님을 자랑했대요. 그때서야 사람들이 아, 사울이 정말 달라졌네. 우리가 알던 사울이 아니야. 역시 예수님을 만나면 달라지는 거야 하면서 찬양을 불렀대요. 누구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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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누구든지 예수님 만나면 달라진대요. 우리 남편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까요? 안 달라질까요? 우리 아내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질까요? 안 달라질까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불러볼까요? 내 남편도 내 남편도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면, 내 아내도 예수님 만나면 달라진대요. 믿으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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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엄마 아빠한테 전도사님 이 얘기하고 싶어요. 전도사님, 근데 저, 저 예수님 만난 거 확실하거든요. 근데 왜 저 안 달라져요? 예수님도 싫어하고 저도 싫어하는 부분이 아직도 있어요. 그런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꼭 남편한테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다간 싸워요. 너는 이거를 고쳐야 돼! 이러면서. 나도 알고 하나님도 알고 있는 우리 작은 것부터 우리 예수님 만난 사람답게 달라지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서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거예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누구든지 정말 정말 예수님을 만나면 달라져야 합니다. 알고 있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안 달라지는지요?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만난 흔적이 우리 엄마 아빠와 영아부 친구들에게 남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작은 것부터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힘을 내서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이런 부분들이 우리 자녀에게 흘러가지 않도록, 나의 이런 모습들이 우리 자녀들이 닮지 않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